오늘 이 시편 20편의 말씀은 다윗이 거룩한 전쟁에 나가는 사람들을 격려하면서 드리고 있는 기도입니다. 이 시의 배경은 사무엘하 10장인데요. 아람과 암몬 연합군과의 전쟁을 앞두고 승리를 기원하고 있는 노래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다윗은 이 싸움에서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십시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엄청난 대군과 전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마치 이스라엘 군대에게는 환난의 날과 같이 느껴졌을 것입니다. 전쟁 앞에서 긴장과 두려움을 느끼고 있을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노래하고 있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이 그들을 높이 들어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힘과 능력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승리를 주실 것이다, 이렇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 싸움은 단지 세속적인 전투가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2절 3절을 보십시오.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소에서 그들을 도우시고 시온에서 붙드신다 말하고 있습니다. 성소와 시온이라고 하는 곳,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지요. 예배의 자리를 말합니다. 또 너의 모든 소제와 번제를 기억하시고 받으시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것을 믿고 있는 것이죠. 즉 그들이 치르고 있는 전쟁의 본질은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승패는 바로 예배에 달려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지 세상적인 힘과 능력으로 이 세상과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도 성소와 시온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찾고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참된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승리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도 전쟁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정말 치열하고 힘겨운 삶을 살아가고 있죠. 그러다 보면 그저 세상적인 방법으로 열심히 살려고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의 삶이 영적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승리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 우리는 예배의 삶을 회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예배가 무너지고 신앙생활이 멈추어 있는 이 시점에서는 더더욱 예배의 회복이 급선무라는 것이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과 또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영감이 있는 예배를 회복해서 모든 삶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요, 그들을 지금 마음껏 축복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4절을 보십시오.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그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실 것을 구하고 있습니다. 전쟁에 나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긴장하고 두려워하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들의 마음의 소원과 그 계획이 다 이루어지는 것을 상상해 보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5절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좀 더 구체적으로 그들에게 주어질 앞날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 전쟁에 나가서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는 거지요. 승리의 노래를 부르면서 개선 행진을 하게 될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들은 승리를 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그 이름의 깃발을 높이 들게 될 것이다 격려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라는 것이죠. 그들의 마음에 기대하고 바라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기쁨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 앞에는 참 두렵고 긴장할 만한 영적인 전쟁이 놓여 있습니다. 숨을 내쉬기도 쉽지 않을 만큼 우리를 힘겹게 짓누르는 현실을 직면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인생의 무게를 느끼기도 하죠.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격려와 소원의 기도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환난의 때를 만난 것 같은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승리를 주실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 확신 가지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요, 자신의 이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다윗은 자신이 분명히 믿고 확신하고 있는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을 구원하신다는 것이죠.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난 이후에 얼마나 많은 위기가 있었습니까? 참 많은 고난을 겪지 않았습니까? 도저히 그 위기와 고난으로부터 헤어나오지 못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이 그를 보호해 주시고 건져 주셔서 결국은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하나님께서 결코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능력의 오른손으로 구원해 주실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지금 이렇게 드리는 자신의 기도가 반드시 응답될 것이다 하는 것을 믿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그 하나님만을 믿고 자랑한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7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세상의 왕들이 믿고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군사력을 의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신에게 얼마나 많은 군사들이 있는지, 얼마나 최신의 병거들을 가지고 있는지, 얼마나 좋은 군마가 있는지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객관적인 전력이 강하면 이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다윗은 달랐습니다. 다윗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만 자랑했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시고요, 만군의 여호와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많은 군대와 말과 병거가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은 이 모든 것을 압도하고도 남는다는 것이죠. 출애굽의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애굽의 말과 병거가 아무리 훌륭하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결국은 홍해를 가르시고 그들을 다 홍해 안에 수장시켜 버리지 않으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세상의 힘과 능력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언제든지 그 모든 것을 무력하게 하시고 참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이름만을 의지하고 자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유와 힘을 믿고 교만하게 행동할 때가 많습니다. 상대적으로 우리는 가진 것이 없고 연약하기 때문에 세상 속에서 낙심하거나 실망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모든 힘과 능력을 뛰어넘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을 이기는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게 하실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력과 힘을 꺾으시고 결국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존귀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하나님께 응답을 간절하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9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다윗은 하나님께 왕을 구원해 달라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왕인 자신과 자신의 군대를 구원해 달라 이런 의미이기도 하고요. 하나님을 가리켜서 왕이시다 이렇게 선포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해 달라 하는 호소의 기도이기도 합니다. 그 의미가 무엇이든지 간에 자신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부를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의 부르짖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이 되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다윗의 심정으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족들, 공동체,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이 오늘도 영적 싸움의 현장으로 나가게 됩니다. 세상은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공격해 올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오늘도 승리의 자리에 굳게 세워주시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실 것입니다. 믿음의 승리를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을 확신하면서 오늘도 담대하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믿음 안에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고 이 새벽에도 이렇게 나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거룩한 전쟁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군대를 축복하고 격려했던 다윗의 기도처럼 우리도 오늘 하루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하심을 경험하고 믿음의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만 높여드리고 하나님만 찬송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환난과 어려움의 시간들을 이겨내고 결국 마음의 소원을 허락하시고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고 오늘도 믿음 위에 든든히 서는 우리 모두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와 신앙생활이 온전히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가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셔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